자, 두 직선이 서로 수직 조건이 있고 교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습니다. 우선은 교점의 좌표를 이 식에 넣게 되면 A를 구할 수가 있다, 맞지? A부터 구해버리자. 자, 구하면 마이너스 1 대입하면 2가 되고 5 대입하면 5A 더하기 3은 0이 되고 A는 마이너스 1. 그러면 여기에서 식을 한번 다시 적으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y 더하기 3은 0이 되고 넘어가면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3. 그러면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다, 맞지? 그러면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2랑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나오기 위해서는 기울기가 어떻게 돼야 된다? 얘는 기울기가 2분의 1이 돼야 됩니다. 기울기가 2분의 1. 자, 그 다음에 기울기로 문제를 풀 수도 있는데 이거 우리 배웠던 거 기억나지? 이거 한번 해보자. 자, 뭐냐면 이 식에서 2x 그 다음 플러스 y 마이너스 3, 그냥 마이너스 곱한 거야, 정리하기 위해서. 자, 정리한 상태에서 얘와 얘가 서로 수직일 조건 어떻게 하더라? X 앞에 계수끼리 곱하고 수직 조건 x 앞에 계수끼리 곱하면 2b, 그 다음 y 앞에 계수끼리 곱하면 c, 이게 얼마가 되더라? 얘가 0이 되면 된다. 이러면 수직 조건입니다. 이런 형태로 직선의 방정식 형태로 되어 있을 때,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1,5를 지나지, 맞지? 그러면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b 5c 더하기 11이 0이 된다. 그러면 마이너스 b 더하기 5c가 마이너스 12가 되고 11이 되고 양변에 2를 곱하면 마이너스 2b, 그 다음 10c 마이너스 22. 그러면 얘랑 얘랑 이렇게 연립방정식 풀면 두 개 더하면 0이 되고 두 개 더하면 11c, 그 다음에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22. 그래서 c는 마이너스 2. 자, c가 마이너스 2가 나오면 여기 마이너스 2를 넣게 되면 b는 마이너스 그냥 1이 나오면 되겠다, 맞지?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b는 1, 그 다음에 c는 마이너스 2. 다 곱하면 답은 2.